반갑습니다. 린 빌드 공유. 우선은요, 린으로 부루의 레퍼토리 삼 막까지 갔고요. 그리고 이게 부루가 처음에는 일 막밖에 없어가지고 얘네들이 덜 만든 줄 알았는데 일 막을 깨면 또 이 막이 열리고 이 막을 깨면 또 삼 막이 열리고 이런 형태입니다. 우선은 이제 스킬 먼저 보면은 치명적인 만개, 이제 무빙을 하면서 스킬을 쓸 수가 있고요. 어느 상황에 쓰냐면은 이 화약 행사, 요거를 쓰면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화약 행사를 쓰고 치명적인 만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빙용으로 사용을 한다. 그리고 이제 Q 스킬 화약 행사 같은 경우는 이제 린의 핵심 스킬이고, 쓰면은 이제 전용 무기로 변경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점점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효과가 있고요. Q 스킬 쓰면은 화면이 생기죠.
열받.
웬만하면은 이 화면 안에 몬스터가 들어오면은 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움직일 수가 없는데 이 스킬 쓰면은 이렇게 무빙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패시브 같은 경우는 린이 이제 사격을 하지 않으면은 예비 장전을 획득을 하고요. 밑에 보면은 장전되는 거 보이시죠? 최대 이제 여섯 발이고, 이 상태에서 원거리 무기를 쏘거나 스킬을 쏘면은 버프가 걸립니다.
말해.
이제 단계당 입히는 데미지 십 점 육 퍼센트, 그래서 이제 육 단계니까 육십 퍼센트. 캐릭터 악마의 쐐기. 캐릭터 악마의 쐐기 중에서 가장 딜이 많이 올라가는 거는 무조건 스킬 위력입니다. 그래서 스킬 위력을 가장 우선순위로 챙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남는 자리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정신력이 부족하다 그러면 스킬 효율이나 최대 정신력을 챙겨주고, 아 나는 어느 정도 정신력이 괜찮다 그러면은 이제 공격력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린 같은 경우는 Q 스킬을 쓰면 지속적으로 정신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최대 정신력이랑 스킬 효율이 필요합니다. 우선은 불속성 공격력, 스킬 위력 챙겨줬고요. 그리고 이제 공격력이랑 격양. 예, 격양은 체력이 높을수록 딜이 올라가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필사는 체력이 낮을수록 딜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프리트로 스킬 위력 올려주고, 데미지를 입힐 때마다 공격력 일 퍼센트 상승하고 최대 백이십 중첩, 그래서 공격력이 백이십 퍼센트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제 메피스토로 공격력이랑 스킬 효율 챙겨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정신력이랑 스킬 효율, 그다음에 스킬 위력, 그다음에 최대 정신력. 우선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나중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메피스토 옵션을 보면은 오 강까지 강화를 하면 메피스토는 중복에서 또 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칸이 뚫리면은 메피스토 하나 더 끼고, 그 다음에 이 세이렌의 날개 요것도 메피스토로 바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용 무기, 린도 전용 무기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세팅을 다 하게 되면은 고점이 높습니다. 이제 크리티컬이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크리티컬 확률, 공격 속도, 관통 공격력, 공격력 이렇게 챙겨줬고요.
크악이 좀 지금은 낮기 때문에 크뎀보다는 공격 속도를 넣었는데 노란색으로 되면은 공속을 크뎀으로 바꿀 거예요. 린 무기 같은 경우는 어, 근접 무기는 쾌락, 스킬 위력 이십사 퍼센트를 올려주기 때문에 딜 상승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원거리 무기는 일단 우선은 있는 거 끼시다가 수련 레벨이 오십일 레벨이 되면은 이제 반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생은 또 이제 쌍권총이고 스킬 위력이 또 이십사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끼시면 됩니다. 협력 동료 세팅을 해야 되는데 저는 협력 동료를 마르제랑 카비사 데려왔고요.
오늘은 어디서 어디서 놀러 갈?
일단은 마르제 같은 경우 스킬 위력, 스킬 효율 이런 거 챙기고, 중요한 거는 협력 동료 중 한 명은 요거를 끼고 있어야 돼요.
오늘은 어디서 물
자신과 팀원이 입히는 데미지가 상승한다. 이거 하나 끼고 있고, 다른 한쪽에는 자신과 팀원은 삼 초마다 추가 정신력을 회복한다. 요거 이제 끼시면은 됩니다. 린 컨텐츠 도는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히마 유저시면은 spiral 점프, 컨트롤이랑 스페이스 눌러야 되는데 옵션 보면은 숫자 사 번에 돼 있을 거예요. 그걸 저는 이제 캡스락으로 옮겨가지고 사용 중인데 굉장히 편합니다.
시간 낭비했잖아. 그만해.
범위가 말도 안 되죠.
잡으러 왔다. 적의 공격이 일시적으로 멈췄어.
네가 탈출하는 거야.
남는 쓰레기는 태워버릴 수밖에 없어요. 태우고 붙고 완벽하게 협약이.
좌클릭 꾹 누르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엄청 편합니다.
이게 다야? 열받게 하네.
네가 난 거야. 시간 낭비했잖아. 그만해. 꽤 하네.
야, 아무 말도 널 잡으러 왔다.
이게 다야?
감사합니다.
별거 없네.